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라. 손뼉치며 인사해요. 하나, 둘, 셋. 발 구르며 인사해요. 하나, 둘, 셋. 모아 모아 마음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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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모아 환영하며 축복해요. 하나, 둘, 셋. 반가워. 손뼉치며 인사해요. 하나, 둘, 셋. 발 구르며 인사해요. 하나, 둘, 셋. 모아 모아 마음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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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모아 환영하며 축복해요. 하나, 둘, 셋. 모아 모아 마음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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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모아 환영하며 축복해요. 하나, 둘, 셋. 반가워. 모두 함께 떠날 준비됐나요? 출발! 지금부터 출발해요. 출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우리들 지금부터 복음 여행 시작해봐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 세상에 전해요. 어렵고 힘든 일이 다가온대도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기억해요. 예! 모두 함께 떠날 준비됐나요? 출발! 지금부터 출발해요. 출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우리들 지금부터 복음 여행 시작해봐요. 모두 함께 떠날 준비됐나요? 출발! 지금부터 출발해요. 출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우리들 지금부터 복음 여행 시작해봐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걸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 세상에 전해요. 어렵고 힘든 일이 다가온대도 나를 보내신 하나님을 기억해요. 예! 모두 함께 떠날 준비됐나요? 출발! 지금부터 출발해요. 출발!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우리들 지금부터 복음 여행 시작해봐요.
나의 힘이요 나의 노래 되신 하나님, 내가 주를 찬송하며 높여드립니다. 거룩하시며 영광 받으실 주님만을 나 높여드립니다. 나 높여드립니다. 주여 이곳에 임하소서. 주여 우리와 함께 하소서. 나의 힘이며 나의 노래이신 하나님, 내가 주님만을, 내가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나의 힘이요 나의 노래 되신 하나님, 내가 주를 찬송하며 높여드립니다. 거룩하시며 영광 받으실 주님만을 나 높여드립니다. 나 높여드립니다. 주여 이곳에 임하소서. 주여 우리와 함께 하소서. 나의 힘이며 나의 노래이신 하나님, 내가 주님만을, 내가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이곳에 임하소서. 주여 우리와 함께 하소서. 나의 힘이며 나의 노래이신 하나님, 내가 주님만을, 내가 주님만을, 내가 주님만을 사랑합니다.
우리가 모인 이 시간 하나님 사랑이 가득 넘치길.
우리가 모인 이곳에 하나님 사랑이 흘러넘치길.
하나님 사랑 담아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 담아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우리가 모인 이 시간 하나님 사랑이 가득 넘치길.
우리가 모인 이곳에 하나님 사랑이 흘러넘치길.
하나님 사랑 담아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 담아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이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찬양하고 말씀 들으며 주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비록 코로나 거리두기 단계가 또다시 연장되어 아이들과 함께 교회에서 예배 드릴 수는 없지만 각 가정에서 아이들이 드리는 예배 주님 받아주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또 코로나뿐만 아니라 최근 환절기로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추운 가운데 있습니다. 아이들 건강 지켜주시고 주님 안에서 온전히 잘 성장하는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전도사님께서 해주시는 말씀도 아이들 잘 듣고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번 주중 이 말씀으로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미가서 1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그 아래에서 산들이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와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 주제는 정의로우신 하나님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정의로우신 하나님. 자, 친구들, 이번 말씀 시간에 자세를 바르게 하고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한번 잘 들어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오늘 주시는 말씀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는 그 지혜를 주실 것을 굳게 믿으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친구들, 경찰을 보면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경찰차, 또 총, 또 수갑, 혹은 경찰하고 빼놓을 수 없는 범인 등등 여러 가지를 떠올릴 수 있어요. 전도사님은 경찰을 하면 바로 이러한 단어가 떠올라요. 바로 정의라는 것이에요. 흔히 정의롭다라고 말을 많이 하게 되는데 이 정의란 무엇일까요? 쉽게 말해서 정의란 올바른 행동을 하는 것을 의미해요. 잘못된 행동 없이 올바르게 올바르게 행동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정의로운 경찰보다 더 정의로우신 분이 계시다는 사실 우리 친구들 알고 있나요? 그분이 누구이시죠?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경찰관들보다 훨씬 더 정의로우신 분이세요. 오늘 말씀에서 그 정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 말씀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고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어떠한 것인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유다 모레셋에는 미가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이 미가라고 하는 사람은 사마리아를 비롯한 남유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예언가였어요. 예언가란 무엇을 하는 사람이죠? 미래의 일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미래에 나타날 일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오늘 이 미가가 이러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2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아멘. 미가는 남유다 출신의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당시에 예언을 했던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들 다 자세히 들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들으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당신들의 죄를 밝히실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친구들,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하고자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 미가가 사람들에 대해서 자세히 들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MIKKI 친구들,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흘려듣거나 아니면은 귓등으로 듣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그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억하지 않고 마음속에 새기지 않고 그냥 흘려보내지 않기를 바래요. 말씀을 자세히 듣고 마음에 새기며 인생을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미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서 밝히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3절에서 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그 아래에서 산들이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나오셔서 이스라엘의 죄를, 이스라엘이 지은 죄에 대해서 밝히시고 죄 지은 것에서 심판하신다라고, 죄 지은 것에 대해서 심판하신다라고 하셨어요. 그 심판은 하나님께서 땅의 높은 곳을 밟으셔서 산들이 녹아내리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게끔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시기를 초에 불이 붙은 것 마냥, 초에 불이 붙으면 어떻게 되죠? 초가 금방 흐물흐물 하면서 녹게 되죠. 바로 이러한 것처럼 산들이 녹게 된다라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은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일까요? 왜 도대체 어떠한 큰 죄를 지었길래 이런 심판을 이스라엘이 받아야 했을까요? 그것에 대한 말씀은 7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우상들을 세웠던 것이에요. 다른 신을 섬겼던 것이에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죄된 행동을 계속해서 행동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7절에서 방금 읽었던 말씀에서 우상들을 다 부수고 몸을 팔아서 얻은 돈들을 다 없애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신 거예요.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미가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채 하지 않았어요. 왜 들은 채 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무시무시한 말씀이 지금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해가 되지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나 풍족하게 잘 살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나라가 평안하고 너무나 풍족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심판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그렇게 무서워서 떨지 않았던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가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나중에 나라가 멸망하게 되어요. 친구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어떠한 것인지 함께 알았으면 좋겠어요. 바로 하나님은 정의를 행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정의를 행하셔요. 한 번 더 우리가 함께 따라 해봅시다. 하나님은 정의를 행하셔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정의를 행하시는 분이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시고 애굽에서 탈출시키셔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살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출애굽기 20장 3절에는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님 대신에 눈에 보이는 우상들을 만들어서 섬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 대신에 다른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던 것이에요. 그렇게 잘못된 길로 빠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자녀에게 있어서 정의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이 정의를 지키지 못하자 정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벌하실 수밖에 없으셨던 것이에요. MIKKI 친구들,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떠한 것이라도 숨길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이 정의롭게 행동하지 못하는 순간들이 있을 때 우리가 빠르게, 빠르게 돌이켜서 다시금 하나님께로 마음을 돌이키고 정의롭게 행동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을 똑같이 심판하세요. 정의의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세상 끝날에 가서 모두를 심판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고 말씀 따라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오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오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그래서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자세히 듣고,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자세히 듣고 말씀에 순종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삶을 예배로 드리는 MIKKI 친구들과 또 선생님들과 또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이 자리 가운데로 불러주셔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죄인으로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가 예배의 자리 가운데로 나올 수 있도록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를 주신다라는 그 사실을 또 깨닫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의를 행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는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면서 세상 속에서 정의로우신 하나님에 대해서 주님 말씀을 기억하고 자세히 들은 것을 가지고 주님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시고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지켜서 보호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자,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도 별다른 특별한 광고는 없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친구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모든 친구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 그리고 두 번째는 헌금을 준비하는 것이에요. 헌금을 준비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지금은 각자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예배를 마치고서 준비한 헌금을 성경책에 꽂아두거나 아니면 한 곳에 모아서 나중에 교회에 나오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쁨으로 올려드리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암송 미션입니다. 암송 미션 하는 방법은 모든 친구들이 아주 잘 알고 있죠? 암송 구절을 사진을 찍어서, 암송 구절을 필기해서 사진을 찍고 또 직접 외우는 영상을 찍어서 각 반 담임 선생님들 혹은 전도사님에게 보내주어요. 그리고 기프티콘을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외울 말씀은 잠언의 말씀입니다. 잠언 8장 20절 말씀인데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정의로운 길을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정의로운 길로 행하며 공의로운 길 가운데로 다니나니. 잠언 8장 20절 말씀. 아멘. 정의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정의 그리고 공의, 즉 올바른 길로 가기를 소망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MIKKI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잠언의 말씀을 암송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예배를 마치려고 하는데 마지막으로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